냉정하게 말해서 우리가 롯데팀이 삼십일 년 이상 우승을 못하고 하위권에서 놀았다는 것은 그 팀 자체 내에 뭐라고 지적할 수 없는 커다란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오호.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삼십일 년간 우승을 못한다는 게 확률적으로도 나오지가 않는 그런 역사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너무나 쉽게 생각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갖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가면 이런 거 일거에 다 해결한다.
네. 아.
이게 이제 그 소위 실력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게 좀 뭐라고 하나 단점이죠.
네.
너무 자신 과잉.
음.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다음 주제는 김태형 감독이에요, 단장님.
네네.
음. 이 최근 부진한 경기력 때문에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clears throat> 경질 요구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시는지, 이 김태형 감독 잘하고 있습니까?
아,
여전히 명장일까요?
글쎄, 뭐 저희가 이제 우리 구관홍 선생님하고 그 김태형 감독이 롯데 영입하는데 일 등 공신 아닙니까?
일 등 공신이죠.
예, 정말 많이 떠들었죠.
얼마나 많은 아, 방송을 했어요, 그때.
예, 저는 이천, 이천십구 년도부터 얘기를 했거든요.
데리고 와야 된다. 그렇죠. <laughs> 단장님.
근데 이제 지금 뭐 김 감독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니까 참 감회가 또 새롭네요.
그때부터 하셨죠. 음.
근데 구단 성적 자체가 감독의 능력을 평가하는 지표 아닙니까?
네.
이 측면에서 냉정하게 보면 지금의 김태형 감독을 명장이라고 부르기에는 분명히 좀 아쉬운 점이 있죠.
아쉬운 점이 있다.
성적이 지금 팔 위니까 팔, 구, 십 위권에서 지금 그리고 십 위하고도 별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팔 위니까. 네. 음.
현재의 모습만을 보면 팬들의 입장에서는 김태형 감독을 비난하고 폄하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나 지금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거든요.
네.
김 감독의 경우에 팬들이 볼 때 우승 감독, 그리고 나가 우승을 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감독이라는 기존의 이미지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우리 언론이나 또 팬들이나 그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가 들어오면 엄청 롯데가 상, 저 오 강권 안에 들 거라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죠.
했죠.
그러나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롯데의 경우 작년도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비하여 전력의 손실은 있었는데 보완은 사실 별로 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출발 시점부터 칠 위를 지키기도 어려웠던 전력이라는 것이 솔직한 전력이라고 저는 봅니다.
음.
작년에 비해 우선 유강남도 빠졌고 노진혁도 없고 뭐 있긴 있지만은 그 우리가 기대했던 노진혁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런 의미에서.
요즘은 뭐 거의 후보 정도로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고, 한동희 선수도 상무에 입대했고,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안치홍 선수도 에프에이로 한화이글스로 갔고, 그리고 보완된 선수는 이제 손호영, 최항, 오선진 뭐 이런 선수들인데, 어, 손호영 선수 외에는 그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봐야죠.
네. 상무. 상무. 음. 한화로 갔죠. 네. 음. 최향. 네.
그리고 롯데로 영입되자 이제 초인적인 힘으로 시합 때마다 존재감을 보여왔던 손호영 선수가 한동안 햄스트링 부상으로 팀을 떠났다가 얼마 전에 일 군으로 돌아왔지만 마치 작년에 그 안권수 선수가 초창기에 잘하다가 그 유월 이십일 날 부상을 당했지 않습니까?
네. 아. 아, 비슷한 현상이긴 하다.
예, 그래서 이 데자뷰를 보는 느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안권수도 작년에 두산 베어스로부터 롯데자이언츠로 이적하고 나서 무서운 초반 대시로 팀을 활기차게 만들고 더그아웃의 치어리더로서 또 팀도 다른 선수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승리의 요정 노릇을 많이 했는데 부상당하고 일 군으로 내려왔지 않습니까?
음. 네.
다시 돌아오고 나서부터는 그런 신비한 능력 자체가 많이 좀 훼손됐고 덩달아 이제 그때부터 자이언츠의 성적도 부상 전에 비하여 부진해졌는데 손호영 선수도 아직 뭐라고 단정하기에는 조금 빠르지만 그 초창기 때 보여줬던 팀 분위기에 미쳤던 효과가 다시 돌아오고 나서는 조금 떨어진 느낌이에요.
음. 음.
그 영향력이 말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칠 위로 끝났던 것은 작년에는 그 초반에 상당히 잘 나갔지 않습니까? 일 위까지 해가면서.
봄에. 네, 봄에 엄청 잘 나갔죠.
예, 그래서 한동안 상위권에 있어 그런대로 버텨서 칠 위로 끝났는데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그 반대로 삼, 사, 오월 초반에 워낙 십 등권에 있었기 때문에 거의 뭐 구 등, 십 등권에 있었기 때문에 그 여파가 너무 크지 않았나.
네.
그래서 아직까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자, 감독 혼자 하드캐리하기엔 팀 사정이 좋지가 않다. 뭐 팬들도 일정 부분 동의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최선일까요?
예. 예.
아니면 우리 기대가 너무 컸던 걸까요?
어, 그 당시 이제 십 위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오, 육 위만 달렸었더라도 지금쯤 사, 오 위권에는 랭크가 될 수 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워낙 승수 대비 패수가 너무 많아서 롯데가 고전하고 그 바닥권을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죠.
음.
여기에 김태형 감독의 이제 자만심도 한몫하지 않았나 저는 조심스럽게 진단합니다.
자만심.
자만심. 무슨 얘기냐면 칠 년 연속 가을 야구에 이제 두산 베어스를 진출시킨 자신감이 이제 하늘을 찔렀고 또 본인 스스로도 자신이 대한민국 최고 명장 반열에 속해 막 김응용 감독, 김성근 감독 같은 명장들에 뒤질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 있었겠고, 또 본인은 아무리 허약한 팀에 가서라도 좋은 성적을 낼 것이라는 자기 확신이 컸던 것이 우리 이 비극의 시작이 아니었나.
네. 음.
그러니까 새로 감독이 부임할 경우에 통상 그 슈퍼 클래스 선수를 최소 한두 명 취임 선물로 보통 받습니다.
음. 네.
그래가지고 새 감독 영입 효과를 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승엽 감독이 두산 갈 때 양의지를 데려갔듯이, 그 더구나 롯데는 클린업 트리오의 한 축을 담당할 역량이 있는 검증된 그 선수 클러치 히터인 안치홍을 빠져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고, 그렇게도 원했던 두산 베어스 에프에이 양석환 선수를 잡아달라고 생때에 가까운 요구를 했었어야 하는데 그러지도 못했고, 뭐 스스로 명장병에 빠져 없는 선수로도 가을 야구에 진출을 시킬 수 있다고 자기는 이제 자신을 했겠죠.
네. 양의지 선수. 네. 네.
그래서 팬들을 놀래키고 역시 선수가 없어도 가을 야구에 갈 수 있는 명장이다라는 소리를 들을 자신이 있었기에 그렇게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건 뭐 모르죠.
음.
제가 너무 앞질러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이번에 이제 자이언츠에서 감독 제안이 왔을 때에 막 이런저런 요구를 또 너무 많이 하다 보면은 구단에서 볼 때 좀 까다로운 감독 같은 느낌이 안 듭니까?
네.
그러면 타협이 잘 못 돼서 이제 감독 영입이 무산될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만약 이번에 이제 이 기회가 없어지면은 자기가 최근에 감독 연령이 하향화가 되는 추세니까 더 이상 나갈 길이 없다고 생각해서 초조한 생각에 너무 롯데 자이언츠의 제안을 아무 그런 조건 없이 덥석 문 것이 스스로 묘혈을 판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앞서서 이렇게 지적을 좀 하고 싶네요.
네. 음. 네.
자신이 좀 있더라도 엄살을 부려가며 양석환 플러스 확실한 중간계투 투수를 구단에 요구하고 안치홍까지 잡아달라고 했었어야 하지 않았나. 근데 너무 그 순간의 방심이 어렵게 사태를 만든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는 김태형 감독이 이제 오랫동안 선수로서도 활약을 했고 그 팀을 장악했기 때문에 주장으로서 그 당시도 야구 지능이 전반적으로 높고 선수들이 좋고 또 우승 요령이 있는 선수들로 채워져 있, 있었기 때문에 진심으로 김태형 감독을 잘 따랐습니다.
네.
그리고 그 팀의 문화 자체도 김 감독이 속속들이 알고 있어가지고 선수들이 통솔하기가 매우 용이했다고 여겨집니다.
음. 네.
눈빛만 봐도 감독의 뜻을 스스로 알아챘고 선수들이 알아서 움직여줬습니다.
반면에 롯데자이언츠의 경우에는 문화도 생소해, 선수들 파악도 자기 자신은 뭐 에스비에스 스포츠 채널 해설가로 있을 때 다 파악했다고 생각했으나 다 파악을 못할 수도 있었죠. 밖에서 보는 거하고 또 안에 들어와서 보는 건 다르니까.
네.
게다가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가 롯데팀이 삼십일 년 이상 우승을 못하고 하위권에서 놀았다는 것은 그 팀 자체 내에 뭐라고 지적할 수 없는 커다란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오호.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삼십일 년간 우승을 못한다는 게 확률적으로도 <laughs> 나오지가 않는 그런 역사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너무나 쉽게 생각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갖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가면 이런 거 일거에 다 해결한다.
네. 아.
이게 이제 그 소위 실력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게 좀 뭐라고 하나 단점이죠.
네.
너무 자신 과잉.
음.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네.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요. 그래서 올해는 김 감독이 롯데자이언츠라는 참 그런 미스테리어스한 어려운 상대를 만나서 고전을 하고 있다고 봐야죠.
네. 음. 자, 그러니까 김 감독이 롯데라는 팀을 너무 쉽게 봤다라는 말씀이시네.
음. 쉽게 봤죠. 예, 그럼요.
하지만 누차 짚어주셨지만 지금 롯데는 단순히 선수들 능력치만으로는 다 설명하기 힘든 복잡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부임한 지 얼마 안 된 감독 혼자서 이런 난맥상을 일소한다는 게 어불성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감독에게 과다한 이 부담을 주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맞고요. 그래 이제 팬들 대다수는 선수들의 능력이나 프런트 오피스의 서포트는 도외시한 채 사실은 이제 감독만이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우선 선수들이 잘해야 되고 또 프런트 오피스에서 알아서 감독이 부족한 부분을 또 보완시켜줘야 되는데 우리 팬들은 그냥 단순하게 감독 하나만 유능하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지금 성적이 좋지 않으니 전부 흥분해가지고 이제 그 분노를 감독 한 사람에게 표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네. 음.
어쨌거나 현재 팔 위에 있으면서 오 위권과는 여섯 게임 차를 보이고 있죠.
네.
가을 야구 진출의 희망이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나 그러니까 이제 보이니까 롯데자이언츠와 김태형 감독에 대한 실망과 분노가 폭발하는 과정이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음.
실상 선수 구성이나 구단 연혁으로 볼 때 팔, 구, 십 위권에서 헤매고 있을 롯데자이언츠는 아닙니다.
네. 음.
그런데 어떻게 된 게 그렇게 선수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좋은 선수들이 빠져나가고 구단의 지원도 약하고 한 이런 팀에서 그런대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좋은 성적은 아니지만 그 전력을 볼 때 십 위권에 있지만은 키움 히어로즈하고 별반 차이가 안 나는 성적을 내는 걸로 봐서는 참 의아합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요.
어.
이것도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그 성적인데 어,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네.
그래 다시 이제 김태형 감독의 자질로 돌아와서 말씀을 이어가면 정말 김태형 감독도 어려운 상황에 있죠.
네.
케이비오 소속팀의 감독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몇 게임만 지고 성적이 떨어지면 이제 여러 사이트에서 감독 바꿔라 하고 팬들의 열화와 같은 요구가 쏟아지고 백가쟁명식 용병술이 난무합니다.
음.
뭐 이렇게 해라 저래 해라, 누구를 삼 번에 써라 사 번을 써라, 뭐 전준우를 빼라, 뭐 말이 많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투수 운용술로부터 타자 논평, 라인업 작성에 이르기까지 감독은 물론 코치들을 그냥 난도질을 합니다. 그냥. 그래서 뭐 주형광 코치를 바꿔라 어쩌라 하면서 중간 계투로 좋은 투수를 쓰면 어깨 갈아먹어 감독 혼자 우승하려고 저런다고 욕하고, 저 좋은 투수를 아끼면 시합은 지고 있는데 투수들 빈둥거리게 놔도 못할 거냐고 세찬 항의를 합니다.
음. 아이고. 음.
라인업에 이 선수를 몇 번에 넣어라 빼라 모두가 한마디 두마디 떠들고 있으니 감독도 할 짓이 아닙니다.
네. 할 짓이 아니다.
예, 못한다고 비속어와 육두문자가 난무하고 많은 팬들이 좋게 말씀드려 구단을 사랑하고 정열이 넘치고, 나쁘게 말씀드리면 냄비 기질의 다혈질이라 매시합 매이닝 일희일비하며 감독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비평을 하는 것이 현실이죠.
네. 와.
우리 이거 뭐 다른 거지만 비슷한 그 맥락에서 그 지난번에 이강인 축구에서 이강인이가 손흥민에게 일절질을 했을 때 뭐 전부 축구 보지 말자 뭐 하고 이강인 영, 영구 퇴출하고 떠들지 않았습니까?
오. 네. 손흥민한테.
그들이 그 다음에 또 이강인이 나오니까 또 열심히 응원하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우리나라 그, 그 뭐라고 하나, 우리 국민들이 너무 쉽게 말하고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게 아닌가.
음.
그럼 자기네들이 관전하지 말자 했으면 안 가야 될 건데 다 가서 만원살이 하잖아요. 그래서 참 이게 우리나라 국민성이 너무 정열적이 아닌가.
음.
일본에서는 과거에 남자가 할 만한 직업 세 개를 들었는데 연합함대 사령관, 프로야구팀 감독, 예, 오케스트라 관현악단 총지휘자들을 일컬었습니다만 여기서 케이비오 소속 야구감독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작년에 한번 했었죠, 그죠? 네.
<laughs> 이건 뭐 연봉만 그런 대로 괜찮을 정도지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제명을 지키기가 어려운 매우 힘든 직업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 말씀이 이제 많이 옆으로 퍼졌지만은 김태형 감독의 경우 첫째, 아직 백 퍼센트 롯데자이언츠 문화와 선수단을 파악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의구심.
음. 음.
둘째, 입단과 동시에 너무 조건 없이 자신을 과신하여 구단으로부터의 별반 favor 없이 감독직을 수락한 게 아닌가.
뭐 혜택이나 호의 같은 걸 못 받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걸 요구를 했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 자기의 그 위치를 지킬 수가 있었는데 너무 겸손하게 받은 거죠.
음.
세 번째는 프론트 오피스의 뒷바라지나 여러 가지 미리 앞선 도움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지원이 부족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감독의 부족한 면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박준혁 단장이나 프론트 오피스가 좀 앞서서 가려운 데를 긁어주고 채워줄 만한 능력이 안 되고 그냥 감독이 요구하는 사항만을 들어주려는 소극적인 지원이 아닌가, 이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음.
그러니까 감독하고 안 부딪히는 건 좋은데 부딪히지 않더라도 도와주면서 그렇게 해야지, 이거는 뭐 아니, 나는 모르겠다 그러면 감독 하라는 대로 하는 것만 하지, 이건 아니지 않느냐.
네.
물론 실질적으로 어, 열심히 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밖으로 드러난 건 그렇게 보입니다. 좀 소극적이 아닌가.
음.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선수단 전력, 전체의 전력 자체가 좀 부족한 데가 있는데 이에 대한 보완이 없었던 거. 아까 이제 이번에 그 favor 없이 감독직을 쉽게 수락한 거하고 같은 부분인데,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김 감독 특유의 자기 확신에 빠져 특정 선수에 좀 집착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예, 누구라고는 뭐 다 그렇죠. 감독들이 특별히 좀 좋아하는 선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저런 선수는 좀 빼야 안 되겠나, 바꿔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해도 계속 또 중용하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자기 나름대로 야구 철학이니까 거기는 뭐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그런 게 아닌가 싶고, 기타 등등이 이런 것이 이제 김 감독이 현재 하위권 늪 속에서 벗-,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음. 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케이비오 감독권 중에서는 김 감독을 명장이 아니라고 볼 근거는 별로 없어요. 또
그런 말인즉슨 명장은 맞다.
명장이다. 여전히 아직도 여-, 명-, 명장이라고 봐야 된다.
네. 명장이다. 음.
아직 지금 벌써 명장이 아니라고 판단을 내리기에는 그건 아직은 시기상조죠.
시기상조. 네.
시기상조고 여건이 갖춰지지 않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누구를 갖다 놓아도 팀을 반등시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감독이 롯데자이언츠에 와도 바꾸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까?
그렇죠. 그렇게 보입니다.
음.
모르죠. 제가 얘기했던 뭐 오치아이 히로미츠 정도 오면은 몰라도.
어, <laughs> 일본인 감독.
그렇죠. 그런 걸로 볼 때 뭐 김 감독을 굳이 바꾸는 것이 정당은 절대 아니라고 봐집니다.
바꾸는 게 정답은 아니겠네요. 네.
지금 저 뭐 다른 팀 얘기지만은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도 김경문 감독이 와서 좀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별로 바뀐 것도 없잖아요. 이 앞에 최원호 할 때보다도 못하잖아요, 오히려.
음.
그때서 김경문 감독이 명감독이 아니고 최원호 감독보다 감독으로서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삼 년 계약에 또 이십사억 원이 적은 돈이 아니고, 롯데그룹 역시 이제 신문에, 신문 방송에 의하면은 현재 재정적으로 좀 어려움이 좀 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 적자 기업이 많고 흑자 기업이 적다 보니까 그런 보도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하여튼 김태형 감독을 이렇게 경질한다기보다도 힘을 실어주고 팬들도 감독을 성원해야 그나마 결과가 육, 칠 위라도 할 수가 있지. 여기서 팬들과 구단까지 감독을 바꾼다든지 흔들면은 결국 또 구십구 위나 십 위로 끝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년에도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김태형 감독을 내가 쭉 보니까 그 성격이 잘한다 잘한다라고 칭찬하면 더 실력을 발휘할 것 같고, 못한다 못한다 하면 더 좀 이렇게 의기소침해서 떨어질 수가 있는 분 같아요. 그래서 남은 기간 김 감독에게 힘을 더 실어주고 내년 말까지 기다려보는 것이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올해를 시행착오의 해로 보고 김태형 감독이 초보 감독 시절로 돌아가 절치부심하여 노력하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분명히 김 감독이 갖고 있는 장점을 살려 성적이 향상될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네. 네.
네.
자, 롯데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엘지 트윈스로 좀 가보겠습니다.
예.